안녕하십니까, 한량 윤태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행 유튜버들의 단골 콘텐츠, 심심할 때마다 써먹는 그 콘텐츠, 바로 현지 물가 체험을 할 예정입니다. 어디서? 마트에서 갈 예정이고요. 확실히 베트남이라 그런지 와, 오토바이가 장난 아니게 많네요. 호치민이 베트남 내에서도 유독 좀 이렇게 오토바이가 많은 지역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오토바이를 활용한 날치기가 되게 많대요. 그래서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된다고 하다고 하더라고요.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삼군이라고 해서 현지인만 사는 동네라 관광객은 잘 안 오는, 그래서 메뉴판들이 거의 다 베트남어로만 적혀있어요. 그래서 그런가 지금 걸을 때도 현지인밖에 안 보이네요. 호치민이 되게 한국인이 되게 많이 오는 도시인 걸로 아는데, 그래도 그래서 호객이 없어서 좋다잉. <laughs> Hello. 예. 말하자마자 호객이 있네. 뭐 저 정도 호객은 솔직히 좀 기분 좋게 재밌게 넘겨줍니다. 이거 진짜 뭐 현실판 길 건너 친구들이구먼. Save road 없음. One coin 길 건너 친구들. 아유, 흑차 어떡하냐? 안 비켜줘, 안 비켜줘. 아, 저기 있다, 마트. 아씨, 길 또 건너야 되네. 사실 제가 동남아는 편의점이나 마트 quality가 막 그렇게 좋다고 못, 아, 좋단 게 아니라 막 특이하다고는 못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에는 편의점이 엄청 유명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막 그렇게까지 막 큰 건 없더라고. 진짜 이때까지는 이스트블루 그랜드라인이었고, 베트남은 진짜 신세계다, 신세계야. 아직 제가 근데 베트남 물가에 적응이 안 돼서. 어, 과일 코너 있네. 과일부터 사자 그러면. 두리안이다. 냄새 안 나는데? 한국산 배. 요게 이만 삼천 동이면 천 원 정도? 오. 물은 한 이거에 천 원? 그 정도 하는 것 같은데? 물은 사실 막 한국도 싼 편이라. 키위 주스 너 좀 궁금하다. 한 천오백 원, 이천 원쯤? 아니, 씨, 공간이 왜 이렇게 좁은 거지? 어, 너 왜 이렇게 운전해? <laughs> 고기 잡는 소리 졸라리 무섭네. 면도기, 면도기 어딨냐? 어, hello, thank you. <laughs> Happy New Year. 이거 올라갈 때쯤 삼월 넘었을 것 같은데? 근데? 좀 걱정되네. <laughs> 뭐 삼월에도 Happy New Year 할 수 있는 거니까. 오케이, thank you. <laughs> 오케이, 어, 왜 이렇게 친절하셔? 어, 아, 예, 예, 예.
Ah, yeah, yeah. Uh, it's a, uh, uh,
어, 너무 근데 친절하시다. 직접 찾아주시고. 어, 근데 진짜 좁아요, 여기 공간이.
움직이기가 힘들어. 어, 됐, 됐, 됐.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요거 하나 삽시다. 요거 한타 복숭아 궁금하니까 사봅시다. 됐다. 이렇게 쇼핑 완료. 핸드폰 요거. 아, sure, have a 핸드폰 케이블. No 핸드폰 케이블. No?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빨리 결제하고 팁시다. 어우, 정신없어. 아, 여기 계산대도 왜 이렇게 좁아? 아니, 카트 끼 안 들어가. 돌아가야 돼, 돌아가야 돼. 어, 한 팔천 원 나왔는데? 버그인가? 엥? 십팔만 천팔백칠십팔 동. 음료수 두 병에 물 한 병, 면도기에 수박이 샀는데 팔천 원이라고? 일단 키위 주스 바로 좀 마셔보자. 막 맛있진 않네요, 솔직히 말해서. 벌써 이제 또 길 건널 생각하니까 한숨이 나오는구만. 와, 씨, 갑자기 나오네. 갑자기 나와, 오토바이. 근데 이것도 뭔가 베트남만의 매력인 것 같아서 재밌긴 한데 길 건너는 건 진짜 재미없어요. 길 건너는 건 미칠 것 같아. 그리고 현지인 걸을 때 같이 버스 탑시다. 아, 뭐 양쪽에서 오냐? 아무튼 베트남이 뭐 한류가 많아서 그런지 파리바게트나 지에스 이십오 같은 게 간간히 보이더라고요. 이래서 갓한민국 갓한민국 하는구나. What? What, bro? What? Okay, hello. Happy New Year. 아니 뭐야, 뭔 이런 개같은 flirting이 다 있어. 아니 족같네 진짜 베트남. 아이고, 욕을 안 하려고 해도 욕이 나오잖아. 미친 거 아니야? 이게 오토바이 지옥? 와, 지금까지로는 베트남 최악인데요 진짜. 아, 미치겠어. 아, 삼십 분? 삼십 분 나왔다 왔는데 기가 다 빨린다 진짜. 이게 뭐 횡단보도나 육교라도 있으면 모르겠는데 횡단보도도 없고 육교도 없고. <laughs> 아, 근데 사람들은 되게 친절하다. 주스 두 개, 물 하나, 수박 하나, 판타 캔 하나, 면도기 일회용 면도기 두 개에서 만 원 나왔습니다. <laughs> 만 원. 물가 진짜 싸긴 해요.
요 수박이 요 파인애플 쉐이크보다 쌉니다. 대박이긴 해요. 물가가 싼데 지금 근데 <laughs> 목숨을 위협받고 있어서 너무 무섭네요 진짜. 아무튼 오늘 좀 짤막하게 코너 속의 코너로 물가 탐방을 했는데 물가 탐방이 아니라 저 세상 탐방이 할 뻔했고요. 일단은 살아있음에 감사하며 오늘은 여기서 오아리.